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어, 지금 찍는 영상은 금요일까지 질문들을 취합해서 어, 금요일 밤에 찍고 있습니다. 주말에 올라온 것들은 화요일에 아마 영상으로 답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양해 구하겠습니다. 어, 먼저 최근에 뉴스에서 흥미로운 기사가 나와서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국제신문 뉴스 기사인데요. 대리기사 주차 거부로 십 미터 정도 음주운전을 한 오십 대가 선고유예를 받았다는 기사입니다. 어, 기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리운전 기사가 운전을 거부하자 주차장 입구에 방치된 차량을 이동하려고 음주운전한 오십 대가 선고유예를 받았다. 그래서 부산지법에서 신영철 부장판사님께서 선고유예를 하셨고요. A씨가 주차를 부탁했지만 대리운전 기사가 기계식 주차장이라 주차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대신 그 입구에 차를 세우고 가버린 거죠. 근데 이제 입주민의 불편을 우려해. 왜냐하면 차가 길을 막고 있으니까 다른 차가 못 가잖아요. 차를 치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 미터 정도 움직였다가 결국에 신고가 들어가서 영 점 일사칠 퍼센트로 적발이 되고만 사건인데요. 억울하겠죠. 예, 뭐 대리운전 기사도 불렀고 애초에 십 미터 움직였는데 그것도 내가 움직이고 싶어 움직인 게 아니라 길, 길이 막히니까 주차 다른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서 움직였다가 적발이 된 사건인데요. 자, 여기서 다행히 이분이 부장판사님을 통해서 선고유예를 받게 됐습니다. 선고유예에 대한 판결의 변을 보면 차를 세워두면 주민에게 불편을 끼치고 피고인 외에 차량을 옮길 사람도 없었다. 운전거리가 십 미터로 짧았고 음주운전 위험성을 고려하더라도 초범인 피고인에게 무거운 처벌을 내리는 것은 가혹하다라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선고유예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어, 죄는 지었지만 한번 봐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사실 쉬워요. 뭐 집행유예와 기소유예, 선고유예 이렇게 유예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좀 용어 혼재가 될 수가 있는데, 어, 형의 선고를 유예하겠다는 게 기본 어떤 개념이지만 뭐 이것까지 우리가 알 필요는 없고요. 그냥 훈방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선고유예의 효과는요, 도로교통법 제팔십이 조 이 항에 나와 있습니다. 선고유예를 받게 되면 남은 운전면허의 결격기간을 해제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어, 그냥 면허가 취소가 돼도 선고유예를 받게 되면 그 즉시 시험을 봐서 바로 면허를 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면허 취소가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다음날 시험 봐갖고 선고유예 받자마자 면허 따시면 돼요. 이게 선고유예 효과가 도로교통법 팔십이 조 제이 항에 나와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선고유예가 나오면 또 좋은 게 뭐냐면 벌금이 안 나옵니다. 왜? 벌금형에 대한 선고를 유예하는 거기 때문에 벌금형이 안 나와요. 그래서 기소유예나 선고유예가 나오면 벌금이 안 나온다는 것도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일단 대리운전기사를 불렀는데 대리운전기사가 그냥 가버리는 바람에 내가 잠깐 운전을 하다가 적발이 됐다면 선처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분 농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었잖아요. 영 점 일사칠이었으니까 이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자기가 구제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저울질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카페에 남겨주신 질문들 답변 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골쟁이님, 초보골쟁이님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는 게 좋겠어요. 제가 직접 전화로 상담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카담님, 어, 시월 이십오일 십칠 시 삼십삼 분 질문입니다. 음주 뺑소니를 당한 피해자고요. 피해자도 제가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예, 손해사정 그 업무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얼마든지 질문을 주시면 좋습니다. 얼마 전 교차로 내에서 두 시 방향 바로 옆에 있던 차량이 좌측 깜빡이를 킴과 동-, 거의 동시에 들어와서 충격을 하게 됐고요. 충격을 당한 거죠. 그래서 오백 미터, 육백 미터를 쫓아갔습니다. 블랙박스 영상을 제출하러 갔더니 면허 취소라고 하더군요. 차량은 이제 뭐 견적이 나왔고 이 주 진단을 받았고요. 가해 차주는 백만 원에 합의하자고 하는데 도주가 아니라 안전한 곳에 세우려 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죠. 내가 뺑소니를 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지금 차가 여기에 딱 멈춰 있으면은 흐름에 방해가 되니까 안전한 곳에 세워두려고 했던 거지 뺑소니가 아니었다. 이렇게 이제 가해자가 주장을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해서 뺑소니가 빠지는 경우도 사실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은 화가 나서 합의를 안 하겠다라고 하셨던 상태고요. 송범석 대표님의 동영상 계속 보고 있는데 민사와 형사 합의가 잘 이해가 안 되어서 제가 사고 가해 차주와 어떤 합의를 하고 보험사는 어떤 합의를 해야 하는 정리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크게 다치지 않은 것이 다행입니다. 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합의금은 안 받아도 상관없다는 생각에 중한 처벌해달라는 진정을 넣을까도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민사와 형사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진정에 대한 부분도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민사합의와 형사합의가 있는데요. 민사합의라고 하는 것은 그 사고로 인해서 음주사고든 뺑소니 사고든 발생한 치료비 또는 뭐 자동차 견적에 대한 부분, 대물 수리비죠. 그리고 뭐 향후 치료비, 후유장해비, 뭐 사망한 경우에는 사망에 대한 진단, 뭐 사망에 대한 어떤 비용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것들을 손해배상 개념으로 받아서 내가 손해를 입었으니까 거기에 대한 손해배상을 해줘라. 이게 바로 민사합의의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손해배상을 해달라는 거예요. 민사합의는. 자, 민사합의에 있어서는 국가가 원칙적으로 개입하진 않습니다. 개인과 개인의 사인과 사인 간의 합의를 보는 것이고, 거기서 합의가 안 됐을 때는 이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이제 국가가 민사소송으로 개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민사합의라는 것은 손해배상에 대한 개념이고, 형사합의라고 하는 것은 가해자가 피해자에 대해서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를 이끌어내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가해자가 자신의 형량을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피해자로부터 선처를 바란다라는 어떤 합의서를 받는 그런 어떤 형식 자체를 형사합의라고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자료라고 보시면 되고, 손해배상 개념과는 다르죠. 왜냐하면 가해자가 손해배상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형사상 처벌을 중하게 받을 수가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형사처벌을 감경할 목적으로 합의를 보는 겁니다. 성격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민사합의는 일단은 이걸 보지 않게 되면은 나중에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피해자로부터. 가해자는 민사합의에 대한 것은 반드시 볼 수밖에 없고요. 어, 형사합의에 대한 것은 선택입니다. 내가 합의를 보든 안 보든 그것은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이 합의를 보면은 아무래도 형량이 좀 줄어드는 효-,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형사합의도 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민사합의와 형사합의가 있고, 민사합의의 경우에는 보험사가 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사 개입이라고 하는 건 뭐냐? 가해자가 대인 삼백만 원, 대물 백만 원인데 이 면책금을 주게 되면 보험사가 가해자의 대리인 역할로서 피해자와 합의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가해자는 더 이상 민사합의에 대해서는 신경 쓸 일이 없죠. 사백만 원만 내면. 그렇게 해서 민사합의가 이루어질 수가 있고, 형사합의는 보험사 개입이 안 돼요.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민사합의와 형사합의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드렸고요. 뭐 합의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너무 디테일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진정을 넣는다고 하셨는데 어, 그거는 피해자의 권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피해자가 직접 이분을 고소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이분은 우리 공공의 대변인인 검사님이 고소를 할 거거든요. 고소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기소라고 하죠. 기소라고 하는 것은 벌금형을 때리든지 아니면 집행유예를 때리든지 이런 기소권을 검사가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 있어서 진정을 넣는다고 해서 그거 자체가 고소가 되는 건 아니고, 검사가 기소권 행사에 있어서 어느 정도 피해자의 입장을 참작해 줄 수는 있을 겁니다. 특히 이제 사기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 사기를 당한 분들이 진정서 같은 것들을 많이 내요. 이 사람 뭐 엄하게 처벌해달라 뭐 그런 것들이 있긴 합니다. 진정서 내는 것 자체가 뭐 잘못됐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어, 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드렸는데 또 충분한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네. 자, 오토바이 음주운전 동승자입니다. 동승자분이네요. 니틀 줄라이님. 네. 구월 이십이일 날 예, 동승자 오토바이 음주운전 한 오토바이에 탔고요. 그래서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단독 사고였네요. 다행히. 아, 형사님 말로는 친구가 운전하다가 중앙선을 받고, 중앙선을 어떻게 박죠? 어쨌든 제가 날아갔다. 저는 기절했는지 사고 난 게 기억나질 않습니다. 동승자 방조죄라고 해서 경찰서를 받았습니다. 예, 동승자 방조죄 맞아요. 이거는 쭉 머리를 크게 다쳤네요. 아이고 그래요. 입원 이 주 정도 하고 전치 육 주가 나왔습니다. 많이 다쳤네요. 이 정도면. 경찰에서 검찰로 넘겼다는 문자가 온 지 오 일 지났습니다. 검찰청 가서 또 조사를 받고 와야 되는 거죠? 음, 일반적으로는 동승자 어떤 혐의가 너무나 명백해서 확정적이라면 굳이 검찰에서 부르지 않습니다. 그냥 벌금형 일반적으로 내리거든요. 그래서 검찰에서 부를 것 같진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알 방법이 있을까요? 네, 검찰청에 전화해 보시면 됩니다. 현재 내 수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내가 기소가 된 건지 아니면 뭐 기소유예가 나온 건지, 뭐 기소가 됐다면 벌금형인지 아니면 뭐 구공판에 걸린 건지, 이러한 것들은 검찰청 민원실에다가 전화를 해보시든지 아니면 검찰청 담당 수사관님께 연락을 해보셔도 됩니다. 잘 알려주세요. 의외로. 네.
제가 친구 보고 운전하지 말라고 세 번 말리다가 결국 타다가 사고 난 일인데 저는 벌금 얼마 정도 나오나요? 일단은 이거는 한번 주장은 해보십시오. 뭐 내가 말렸다, 일단 말렸다는 부분들이 있다라면 참작은 될 것 같고, 보통 동승자 방조죄에 있어서는 보통 벌금이 한 백에서 이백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냥 이거는 검사님 재량이니까 확실하진 않습니다. 어, 친구에 대한 것도 나와 있네요. 친구는 일단 사고가 났기 때문에 면허 취소가 이 년 정도 될 것 같고, 처벌은 인사피해가 발생을 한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동승자가 다쳐도 인사피해로 들어갑니다. 이거 같이 탄 사람인데 그 사람이 다쳤다고 내가 뭐 인사피해가 되는 겁니까? 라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 동승자도 인사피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인사피해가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거는 잘하면 구공판 넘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벌금으로 따지면 천만 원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친구가 원래 제 치료비 내준다고 했다가 제 연락만 가면 다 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네, 괘씸하겠네요. 치료비 받을 수 있죠. 왜냐면 이거, 이건 원칙적으로 동승자도요, 가해자하고 같이 탔다고 하더라도 동승자도 가해자의 보험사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가해자가 지금 음주운전 상태잖아요. 이런 경우라면은 이 가해자로부터 직접 손해배상 청구를 하든지 소송을 걸든지, 아니면은 가해자한테 야, 너 면책금 내, 보험사에. 내가 보험사하고 쇼부 봐가지고 내가 돈 받을게, 이렇게 하든지 해야 돼요. 결국에 치료비를 받으실 거면은 그 가해자, 그러니까 운전자한테 받으셔야 되고, 운전자가 보험사에 위임을 하든지 아니면 운전자한테 직접 소송을 걸어가지고 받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제 동승자로서 어떤 과실 비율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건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말렸다라는 부분들을 입증을 받으셔야 뭐 과실이 좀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과실 비율이 있으면 그만큼은 차감이 되니까요, 치료비에서. 그 부분을 꼭 생각을 하세요. 오늘은 좀 피해자 입장이 좀 많네요. 네. 그러니까 동승자든 피해자든 뭐 상관없습니다. 뭐 가족이든 뭐 친구든 관계없으니까 질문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주운전 단속 걸렸습니다. 뽕님. 네. 어제 직장 동료들하고 회식 자리가 있었고요. 영 점 영팔삼 나왔고 혈액검사를 진행했다. 네, 혈액검사가 진행이 되면 좀 기다려 보셔야 돼요. 농도가 아직 확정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일단은 반성문 같은 것들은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탄원서라든지 이런 것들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나 이제 채혈을 한 결과에는 조금 기다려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진행 결과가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서 한 십 일 정도 후에 나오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어 이제 좀 진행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자, 버터엄마님, 네, 음주운전 초범이고 영 점 영삼이 퍼센트 백만 원 벌금 나왔는데 개인회생 중인데 이걸 분납 신청 가능할까요? 개인회생 개시 결정문을 받았다면 가능합니다. 근데 개인회생 중이라고 써 있었는데 개인회생이 개시 결정이 나와야 가능해요. 개인회생 신청만 한 상태에서는 벌금 분납이 안 됩니다. 벌금 분납이 되면 육 개월까지 가능하고요. 가능하다면 어디에? 검찰청 징수계에. 어떻게? 검찰청 징수계에 개인회생 개시 결정문 갖다가 내시면 돼요. 사회봉사 대체 신청도 가능하던데 그것도 가능할까요? 네, 사회봉사 대체 신청에 대해서는 저희가 최근에 영상 만든 게 있습니다. 그 영상 위에 올려드릴 테니까 유알엘 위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클릭하세요. 네. 자, 음주운전으로 교통사고가 발생한 사례입니다. 음주운전 절대 금지님. 그제 저녁 식사와 함께 반주로 소주 한 병 정도 마셨고 사무실에서 새벽 두 시까지 또 업무를 하셨군요. 예. 보험사에서 연락이 왔고 중앙선 침범에 추돌 사고가 났대요. 지나가던 순찰차에 적발이 되어 음주 단속 영 점 영육사 퍼센트 음주 취소가 나왔습니다. 경찰서에 연락이 왔고 담당 경위는 인사사고까지 발생되면 면허 취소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보험사에 대물 백만 원, 대인 삼백만 원 지불하라고 하는데 현재 그 돈은 못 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찰서에서 피해자 조사를 한다고 하고 아마도 내일은 제가 진술조사를 받으러 경찰서에 갈 듯 싶은데 어찌하면 좋을까요? 제 차량은 전소되어 폐차 처리가 될 지경에 있고 상대방 차량은 다행히 앞 범퍼만 일부 파손되었습니다. 피해자와 합의를 봐야겠지만 연락처를 사고 당시 받아둔 것이 없습니다. 차후 벌금이나 처벌을 받을 용의는 있지만 이런 것도 구제해야 할 방법이 될런지요. 참고로 음주운전은 처음이고 이렇게 사고 나는 경우도 처음입니다. 일단 이건 뭐 답변이 좀 총체적이어서 제가 무슨 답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음, 일단은 뭐 면허 구제에 대한 것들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전화를 주시면 상담은 해드릴 거고요. 면책금은 내시든지 아니면은 피해자하고 합의를 보셔야 됩니다. 민사 합의에 대한 거. 연락처를 모른다면은 일단은 뭐 경찰한테 알려달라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경찰관이 일반적으로는 개인정보라고 해서 피해자한테 물어보고 알려주겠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피해자한테 물어보고 알려주는데 아마 이제 보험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물어본다면은 알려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피해자 연락처를 좀 확보를 하시고 그다음 피해자하고 통화를 하셔서 이걸 정확하게 합의를 어떻게 볼 건지, 민사 합의는 봐야 됩니다. 형사 합의는 그렇다 쳐도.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해결을 하셔야 할 것 같고, 만약에 인사 피해가 있는 걸로 발생이 된다면 벌금이 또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벌금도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해서 참 유감이고요. 그러나 이제 크게 다치지 않으셔 다행이고 차량이 이렇게 전손이 될 정도인데 그래도 크게 다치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 차량에 대해서는 보험 처리가 안 됩니다. 상대방 차량에 대해서는 우리 보험사에서 물어줄 수가 있지만 우리 이 질문자님 차량 자체는 자차 처리는 안 돼요. 보험이 안 됩니다. 그냥 그 차는 그냥 고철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내 차가 부서진 부분에 대해서는 보험 처리가 안 된다는 거 꼭 확인하십시오. 자, 에스케이지유 한글로 쳐야 할 것 같은데, 자, 음주 수치가 영 점 일오오 이진아웃이고요. 재판은 지금 받고 있습니다. 어, 질문 일. 자, 이렇게 질문을 일, 이, 삼, 사로 해주시면 제가 답변하기가 편해요. 네. 질문 일 번. 윤창호법 실행하기 전인데 재판을 지금 받는다고 해서 윤창호법이 적용이 되나요? 원칙 적용이 안 됩니다. 왜? 모든 법률은요, 소급하지 않습니다. 행위 시에 발생한 법률에 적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불소급 원칙이기 때문에 윤창호법 이전에 이 사건이 발생했다면 윤창호법 이전 법률을 적용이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된다 해도 그 법률 자체가 윤창호법에 버금가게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전의 법률도 법률 자체가 약하지 않았어요. 항상 판검사들이 법률에서 하한선이 이 정도고 상한선이 이 정도다 보면은 항상 하한선을 갖다가 적용을 하다 보니까 법률이 약하게 보였을 뿐이지 실제로 윤창호법 이전에도 법률이 그렇게 약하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것을 윤창호법을 적용을 할 수는 없으니까 상한선으로 끌어다가 적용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꼼수라고 할 수도 있는데 뭐 그걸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겠죠. 법률에 애초에 과거 법률도 윤창호법만큼은 아니지만 상당히 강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윤창호법에 버금가게 적용될 확률이 높다. 사고가 나신 분들이 전치 이 조 네 명입니다. 한 차에 세 명 또는 다른 한 차에 한 명. 형사합의를 안 보면 실형인가요? 그건 제가 확답은 못 드립니다. 다만 피해자의 머리 숫자가 많을 때에는 가급적 합의를 보시는 게 좋다. 형사합의를. 합의를 다 보면 실형 절대 안 나오나요? 그것도 확답을 못 드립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경미하게 다쳤고 머리 숫자가 많다고 해도 형사합의를 다 보면 일반적으로는 실형까지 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이런 상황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너무 머리가 아파요. 답 드렸고요. 일단 있는 돈 없는 돈 모아도 육백 분이라 일단 민사합의는 보셔야 됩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민사합의 안 보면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들어오기 때문에 민사합의는 일단 보험사에 말해서 보시는 게 좋고요. 형사합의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 돈이 없다면. 국선 변호사로 진행을 할까요? 아니면 변호사 고용을 해야 되나요? 그건 선생님이 선택하시는 거지 제가 뭐라고 말씀할 수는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능력이 있다면은 무조건 변호사는 선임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러나 대부분 분들이 변호사 비용이 보통 아무리 적어도 오백오십에서 천백만 원 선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게 부담이 돼서 못하는 거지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변호사가 좋다는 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은 선생님의 경제적 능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금요일까지 올라온 글들, 금요일 지금 일곱 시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제가 최근에 그 뭐 어떤 강의를 들으면서 비티에스죠. 방탄소년단 그 성공 사례를 보면서 항상 이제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줘라 하는데 사실은 그게 쉽, 쉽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최대한 답변을 잘 드리려고 하는 것도 적어도 유튜브 영상에 있어서만큼은 다른 것도 물론 진정성 있게 해야겠지만 최대한 진정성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유튜브 영상에 나온 이 답변들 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거기에 추가 질문 주시면 제가 뭐 댓글이라도 달아드리니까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송범석 대표였고요. 또 질문 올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